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무엇인가를 보는 것은 우리의 일상입니다. 좀 더 긴 시간 편안한 시청을 위해서 탁상용 거치대나 집게형 거치대, 또 스탠드형 거치대를 사용하곤 하는데요. 오늘은 이 거치대 제품 중에서 가장 최상급 제품인 허킨스 스마트 서포터 SS3 거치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동안 봐왔던 일반적인 제품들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인지 저도 참 궁금한데요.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성품은 본체와 책상에 고정할 수 있는 클램프, 무선 충전 헤드, 충전 케이블과 20W 출력의 어댑터, 설명서가 있고요. 스탠드형 받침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클램프와 스탠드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조립은 공구 없이 간단히 할 수 있었습니다. 스탠드나 클램프에 본체를 결합한 후에 조임용 나사를 돌려서 고정을 해주고요. 무선 충전 헤드를 본체에 넣어주면 되는데요. 무선 충전 헤드와 본체는 자석의 힘으로 결합이 되고 주변부의 고무가 한 번 더 잡아주는 방식입니다. 본체와 헤드는 충전 케이블로 연결을 해주고요. 마지막으로 본체에 있는 전원 케이블을 충전 어댑터에 연결해주면 조립은 완성입니다. 기존 저가형 거치대들은 고급스러움과는 거리가 좀 멀었죠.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부끄러울 만큼 어설픈 제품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허킨스 거치대는 외관이 주는 만족감이 있습니다. 전동으로 작동하는 헤드의 고정 클립이 그중 하나인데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잡아주는 방식이라 오작동의 염려가 적고요. 수동으로 조작하기 위해서는 측면 버튼을 1초에서 2초 정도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실수로 버튼이 눌리는 경우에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 고정 클립은 13에서 22cm까지 늘어나고요. 800g 이상의 기기까지 거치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가장 큰 태블릿인 갤럭시 탭 S9 울트라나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도 문제없이 거치가 가능했습니다. 잡아주는 부분의 높이가 높아서 웬만한 케이스를 착용하더라도 거치에는 무리가 없었고요. 세로 방향으로 거치할 때에도 흘러내림 없이 견고한 거치가 가능했습니다. 다만 하단부를 받쳐주는 구조가 없기 때문에 기기가 무거울수록 고가일수록 가로 방향으로 이용하는 것이 더 안정감을 주긴 했습니다. 무선 충전 헤드 작동에 필요한 케이블은 거치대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에 노출된 선 없이 깔끔한 외관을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무선 충전 헤드를 제외한 모든 부분에 메탈 재질을 사용하면서 마감 상태나 묵직한 무게감이 안정적으로 느껴졌는데요. 특히 모든 관절 부위가 일정한 마찰력으로 움직여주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조작이 가능했습니다. 허킨스 거치대는 총 3개의 관절과 1개의 높이 조절부가 있는데요. 원하는 높이로 맞춘 다음 이 길이 조절 핸들을 조여주면 단단히 고정이 되고요. 높낮이는 25cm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스탠드 사용 기준 가장 높은 높이가 140cm 정도 되니까요. 서서 사용하는 경우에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높이를 조절하는 이 움직임은 다소 뻑뻑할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한 힘을 주면 내부의 전원 케이블이 손상될 우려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유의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허킨스 거치대는 안정적인 구조에서 오는 높은 자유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 관절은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마찰 강도를 한번 설정해 놓으면 그 마찰력을 유지하기 때문에 움직일 때마다 따로 조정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하단부의 관절은 30도 각도로 움직이고 또 360도로 돌아가기도 하면서 큰 움직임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조임 강도 핸들을 돌려서 이 뻑뻑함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중간 힌지는 이렇게 완전히 접거나 완전히 펼 수 있는데요. 다이얼을 이용해서 마찰력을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상단부의 무선 충전 헤드는 강력한 자력과 또 그 주위의 고무가 항상 일정한 마찰력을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 다만 무리하게 끝까지 각도를 조절하다가는 볼 헤드가 빠져버릴 수 있으니까요. 이 점만 유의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의 스탠드 받침대는 6.8kg의 무게를 보여주면서 안정적인 무게 중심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 받침대를 기반으로 세 관절이 적당한 마찰력으로 움직이면서 고급스럽고 안정적인 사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안정적인 사용의 예를 들면 소파에 앉아서 거치대를 이용하다가 잠깐 물을 마시기 위해서 거치대를 옆으로 밀면 자연스럽게 옆으로 돌아가 주고요. 다시 돌아와서 거치대를 당기면 흔들림 없이 원래 그 자리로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가형 거치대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매번 관절 세팅을 다시 해줘야 하거나 무게중심이 불안정해서 흔들거리기 때문에 거치대 자체를 들어서 옮겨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허킨스 거치대는 이렇게 묵직한 무게와 견고한 본체, 그리고 각 관절의 적당한 마찰력 덕분에 안정적이고 고급스러운 움직임을 구현해내고 있는데요. 참 마음에 드는 만듦새이긴 하지만 기기 조작 시 흔들림이 발생한다는 점은 다소 아쉬웠습니다. 직선형 단일 프레임의 물리적인 한계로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도 다른 거치대들보다는 흔들림이 적고 단단한 느낌은 유지되는 가운데 잔진동처럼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말로 표현하긴 애매하지만 안정감은 최대한 유지되는 흔들림이었습니다. 거치대를 사용한다는 것은 영상 시청 등 오랜 시간 기기를 사용하겠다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디바이스의 충전이 필요하겠죠. 허킨스 거치대의 헤드에는 15W의 무선 충전기가 내장되어 있고요. 전원 연결이 가능한 C타입 단자가 있어서 유선 충전을 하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무선 충전이 되는 스마트폰을 쓰신다면 그냥 헤드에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충전이 시작되니까요. 충전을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태블릿을 거치한다면 무선 충전 헤드에 연결된 USB 선을 빼서 태블릿에 꽂아주면 문제없이 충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동봉된 USB 선이 태블릿 충전부까지 닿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별도의 케이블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전원선이 태블릿에 꽂혀 있을 때는 수동으로 고정 클립을 살짝 밀어서 태블릿을 빼면 되고요. 다시 거치할 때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태블릿을 밀어서 넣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사이즈의 태블릿을 번갈아 거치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차기 모델에서는 유선 충전을 위한 별도의 USB 포트를 하나 더 마련해 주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소파에 앉거나 누워서 거치대를 사용하는 방법 외에 어떤 활용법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책상에 클램프로 고정을 해놓고서 모니터 arm처럼 사용하기도 좋았는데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뿐만 아니라 배사홀이 없는 16인치 portable 모니터도 거치가 가능했습니다. 관절마다 고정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어떤 포지션으로도 오랜 시간 움직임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접어서 책상을 넓게 쓰다가 필요할 때만 꺼내서 사용하면 공간도 절약되고 업무의 효율도 높일 수 있겠죠. 모니터의 전원도 거치대에서 바로 빼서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선정리가 필요 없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거치해서 일반적인 삼각대보다 훨씬 높은 자유도로 카메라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스탠드 방식이나 클램프 방식 모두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직부감 촬영을 하기에도 좋았는데요. 거창한 장비를 설치할 필요 없이 누구나 허킨스 거치대로 유튜버처럼 촬영할 수 있고요. 세 개 관절의 자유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다양한 앵글의 촬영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관절이 일정한 마찰력으로 움직여주기 때문에 무빙 샷도 매끄럽게 촬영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일정한 속도로 흔들림이 적은 무빙 샷을 찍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간단한 촬영을 하실 분들은 이 허킨스 거치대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동안 여러 거치대를 써봤지만 사실 그 만듦새나 완성도 또 안정성 때문에 꾸준히 사용해본 제품은 없었습니다. 더구나 집안에 큰 스탠드형 거치대를 두면 집안 인테리어를 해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가족들로부터 환영받지도 못했었는데요. 허킨스 거치대는 이런 요소들을 대부분 해소해준 고급형 거치대인 것은 확실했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는데요. 허킨스 스마트 서포터 SS3 거치대는 클램프 모델이 15만 9천원, 스탠드형은 18만 9천원, 클램프와 스탠드 옵션이 모두 포함된 모델은 20만 9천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구매를 망설이게 하는 높은 금액일 수 있고요. 꾸준히 활용할 만한 고품질의 거치대를 찾으시는 분들에겐 적당한 금액일 수 있을 텐데요. 집안의 가구처럼 인테리어의 한 요소로서 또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실용적인 프리미엄 거치대이자 충전기로서 허킨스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제품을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상 비노트였습니다.